있습니다. 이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그 성품의 근거에서 주어지는 이 복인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67편 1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이 하나님께서는 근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복과 은혜를 구할 때 그 하나님의 성품이 바로 은혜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복에 대한 관점을 6가지로 이렇게 요약을 해보면은 이 공통적으로 주어지는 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순종의 근거에서 주어지는 이 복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 구원받은 자에게 주어지는 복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이 상급으로 주어지는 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해서 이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런 이 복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복에 이르는 실제적인 단계를 생각해 보면은 첫 번째로 여기에 B가 첫 번째가 아니라 이 기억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블레스, 축복하다의 B입니다. 매일 하나님께 풍성한 복을 간구하라. 그래서 beseech라고 하는 이 간구하라. 야베스의 기도 4장 10절에 있는 것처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의 복을 더하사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그래서 이 지금 그 개정성경에는 복의 복을 더하사, 이것이 다른 번역으로 되어 있죠. 뭐라고 되어 있죠? 참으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그 원어적인 의미를 보더라도 이 메시지 성경 같은 데는 Bless me, oh bless me, 나를 축복해 주십시오. 정말 나를 축복해 주십시오. 그래서 전에 개역 성경이 더 내용에 다가가는 것 같습니다. 내게 복의 복을 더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뢰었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다. 그리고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그 야베스의 기도를 그냥 주문처럼 외운다고 해서 이러한 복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과의 이 관계이고, 그리고 이 그 복을 내린다는 그 히브리어 원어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다, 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다 라는 그런 의미가 포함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근본적으로 이 하나님 앞에 이 마음을 다해서 감사할 때 자연적으로 주어지는 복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에 이르는 첫 번째 단계 B는 매일 하나님께 이 풍성한 복을 간구하라. 그래서 우리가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데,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복을 구하는 것이 필요한가 라고 필요한가 하니까 이 모든 복의 근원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말씀에 보면은 이 돈을 뭐라고 이 돈 얻게 하는, 돈을 얻는 그런 능력도 하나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이 모든 복의 근원이 하나님께로 말미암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 앞에 이렇게 풍성한 복을 간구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L, 하나님의 많은 복을 세어보고 리스트, 그분께 이 감사를 드려라. 그래서 이 어린이 찬송가에도 보면은 너의 받은 복을 뭐 세어보아라 라고 뭐 영어로 하면 Count Your Blessing이라고 하는 그 찬양가가 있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이 하나님께 받은 복을 세어보는 것이 가장 풀기 어려운 수학 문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한다고 그래요. 그런가 하니까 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이 말할 수 없는 그런 그 복을 주셨는데, 나보다 더 많이 받은 그런 사람을 생각해 보면 상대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그 20대가 되기 전에 그 누구죠? 축구선수 이강인인가? 이강인 아직 20살도 안 되는데 연봉이 뭐 수억대가 되는 거죠. 그런 사람을 생각해 볼 때 이 상대적인 그런 그 빈곤감을 느끼지만은 지난주에 왔던 그 강가 인지로의 가정을 생각해 볼 때 그들은 이 걸을 수만 있다면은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그런 관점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이 나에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러한 복을 종이에다가 리스트를 작성해 보고 하나님 앞에 이 감사하는 것이 정말 이 복에 이르는 이 실질적인 이 단계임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시편 115편 15절에 보면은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은 자임에 분명하죠. 뭐 진시 황제도 그 불로초를 구하기 위해서 평생 동안 그 고민했지만은 얻지 못했죠. 중국에 가보니까 그 역대 중국 황제들이 그 무덤을 지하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그 사람들이 잘 이렇게 발견하지 못하도록 그 아주 이렇게 봉해 놨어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이제 발견해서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완전히 지하 도시예요. 근데 그 당시에 그런 지하 도시를 만든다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그 지하 도시에다가 바다를 만들어 놨어요. 바다를 만들었는데 바닷물을 뭘로 채우는가 하니까 수은으로 채웠어요. 수은. 수은으로 이렇게 하면 그게 바다처럼 이렇게 보이잖아요. 거기에다가 죽음 이후에도 자기가 앉을 그 보좌도 만들어 놨더라고요. 근데 뭐 거기 앉기나 해봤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우리의 그 행위는 전혀 상관없이 오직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이 하나님의 그 자녀가 되고 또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것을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정말 믿는다면은 더 이상 우리에게 슬퍼해야 될, 또 고통 중에 있어야 될 그런 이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로다. 그 다음에 시편 103편 2절에 보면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모든 은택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이렇게 리스트를 작성해서 써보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할 그런 제목이 많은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풍성하게 베푸신 모든 복을 누리라, enjoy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7절 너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드리라. 이 누리게 한다는 말이 바로 그 enjoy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하게 베푸신 그 모든 복을 우리가 이 하나님을 감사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누릴 필요가 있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누리는 것에서 그냥 그칠 것이 아니라 S, 당신이 받은 복을 다른 사람과 나누라, 나누는 것이 필요하겠죠. 디모데전서 6장 18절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우리가 받은 복을 다른 사람한테 나누는 것, 이것이 이 복에 이르는 실제적인 단계 중에 하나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보면은 이 사해라는 거 있죠. 죽음의 해. 이 염분이 너무나 강해서 너무나 높아서 어떤 생물도 잘 살 수 없는 그런 죽음의 바다 사해가 있는데, 왜 그것이 사해가 됐는가 하니까 이 물을 온 그 지역에서 받기만 하는 거죠. 받기만 하고 다른 데로 흘러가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이 사회가 이 죽음의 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의 그 실제적인 복에 이르는 실제적인 단계는 우리가 받은 복을 다른 사람에게 이 쉐어, 나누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덧붙여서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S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과 이 복을 구하라. Seek. 요한복음 5장 41절, 44절에 보면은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이 사람들은 이 사람에게서 오는 그런 이 영광을 취하고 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 즉 하나님께 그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러한 것을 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에게서 그런 영광을 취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과 복을 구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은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한 기쁘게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복을 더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이 복은 계속해서 순환이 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실 때 그러한 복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또 그러한 모든 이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그렇게 함으로써 계속해서 이 복이 우리에게 흘러왔다가 다른 사람에게 또 흘러가고 또 하나님 앞에 올려질 때 그러한 복이 계속해서 순환되는 것임을 보게 됩니다. 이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누리게 될 그 복은 우리는 이 하나님의 복을 더 많이 얻게 될 것입니다. 야베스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레미야도 하나님 앞에 너는 나에게 부르짖으라. 여기 그 첫 번째 시간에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제 아뢰라는 말이 그냥 뭐 자기의 필요를 단순하게 이런 아뢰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 이제 부르짖으라 라는 말하고 똑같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예레미야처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복으로 가득 찰 것이다. 시편 139편 17절 18절에 보면은 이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오히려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그런 생각이 이 바다의 이 모래보다도 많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그 복을 하늘 창고에 있는 이러한 복을 우리가 구하고 또 그러한 것들을 받았을 때 다른 사람한테 나누고 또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그러한 순환이 필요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당신의 삶은, 우리의 삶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을 나누어주는 이 복의 이 통로가 될 것이다. 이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내가 너로 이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 복의 근원이라는 것은 샘물과 같이 하나님께서 복을 받아서 그 복이 이 모든 사람에게 흘러가는 이제 그러한 역할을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을 때 그런 축복을, 복을 주셨는데, 우리에게도 바로 이 다른 사람들에게 이 복을 나누어주는 그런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20장 35절에 보면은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사도행전 20장 35절에도 이 사도 바울은 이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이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 받은 복을 우리가 그냥 찾고 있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게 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돌려드리는 그런 순환이 필요하고, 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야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 보면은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장사할 때 그 쌀 장사 하시는 분 계시죠? 옛날에는 이제 그 자루 같은 데다가 쌀 이렇게 하면은 그 되에다가 이렇게 넣고 이렇게 흔들면은 쑥 내려가죠. 이제 그렇게 하지 않게 해서 살짝 이렇게 부어서 빨리 이렇게 그 다른 데다가 담고 이제 그런 것도 이제 기술이었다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는 이렇게 후이 되어서 이렇게 누르고 흔들어서 또 넘치도록 해서 너에게 안겨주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일진데 우리는 이 풍성한 그런 이 나눔이 필요하리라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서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해서 너에게 안겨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인 면을 보게 될 때 이제 민수기 6장 22절 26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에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함이라. 이렇게 할지니라 하라. 그래하면은 이 뒤에 말씀을 보면 그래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그 축복의 기도의 말씀대로 이 자손들에게 축복하여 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특별히 이 자손들을 위해서 또 후손들을 위해서 또 후대들을 위해서 이러한 축복의 진심을 담아서 축복의 기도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축복해 너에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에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축복의 기도, 이것을 이제 여기에다가 그 축복하고자 하는 사람의 이름을 또 자녀 이름을 집어넣으면 좋겠죠. 여호와는 누구누구 너를 복을 주시고 누구누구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누구누구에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누구누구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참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실제적으로 그 연습해 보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옆에 사람 요 이름을 넣어서 서로 짝을 지어서, 아니면 또 두 사람이 안 되면은 세 사람 짝을 지어서 지금 한번 작은 목소리로 이 상대방을 위해서 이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집에 가셔서 특별히 이제 부모님들이 자녀를 위해서 또는 이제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이 축복하는 것이 그런 연습을 하는 것이 참 필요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두 사람이나 세 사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너에게 이제 상대방 이름을 넣어서 이렇게 한번 지금 한번 작은 목소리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옆에 사람 보시고요. 옆에 사람 보시고. 예. 아, 옆에 사람 보시고 하라니까요. 옆에 사람. 여기 보시오. 예. 예. 옆에 사람 보시고. 예, 그리고 오늘뿐만 아니라 이제 수시로 만났을 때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뭐 좀 여기 이 기도의 내용이 그 제목이 뭔가 하니까 보은평의 기도예요. 보은평. 그러니까 이게 잘 기억이 좀 지나면 잘 기억이 안 나겠죠. 보은평이 뭐니까 보호하시고 너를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라. 이게 중요한 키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은평의 기도라 그래요. 그래서 잘 기억나지 않으시면은 그냥 당신을 보호해 주시고 당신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당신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이제 중요한 키니까 이 보은평의 기도를 집에서나 또 수시로 이렇게 하시면은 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축복하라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특별히 집에서 가족들이 이렇게 모였을 때 최소한 하루에 한 번은 이제 특별히 이제 그 제사장 되시는 이제 가장 되시는 분이 매번 뭐 이렇게 했을 때 그 소리를 내서 기도하는 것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근데 최소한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이제 그 형제님들이 대표로 이렇게 소리를 내서 기도하면서 또 이렇게 축복해 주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그 독일 어떤 그 가정을 방문했는데 그분 이제 연세가 많이 드셨어요. 이제 연세가 많이 드셨고 어린아이도 없는데 식사를 다 하고 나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린이 율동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율동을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하게 기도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참 인상 깊었는데, 이러한 이 축복의 이대로 특별히 이 그 어린 그 유약한 어린 아이들에게는 우리 학교 갈 때마다 요즘에는 얼마나 위험한 그 상황들이 많이 예상이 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에게 보은평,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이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 하고 이제 학교 그 등교할 때 어린아이들을 이렇게 품에 안고 기도해 주는 것이 참 필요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좀 그 다음에 또 말씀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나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찬양을 이 가사를 기준으로 해서 만든 찬양을 한번 듣고 마치겠습니다.